이 사람이 올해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이사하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삼십팔 세가 남자가 어디예요? 증파방에 떨어지죠. 증파방을 중국으로 넣으라 이거야. 증파, 한글로 써드릴게요. 증파. 자, 여기는 북쪽, 여기는 남쪽, 여기는 동쪽, 서쪽, 동남쪽, 서남쪽, 동북쪽, 서북쪽. 증파가 들어갔어요. 자기 나이에 해당되는 구성을 중국으로 입식해라. 중국으로 집어넣어라. 그러면 뭐예요? 증파가 사 번이 중국으로 들어갔죠. 사 번 다음에 몇 번이에요? 오 번 오기죠. 오기는 어디로 이동이 돼요? 오 번 다음에 몇 번이에요? 육 번이죠. 여기가 오기가 되는 거예요. 오기. 자, 육 번 다음에 칠 번으로 가야 되는데 오기 다음에 뭐가 들어와 있어요? 합식이죠. 예, 여기 합식. 자, 합식 다음에 진기인데 칠 번 다음에 팔, 팔 번으로 가는 거죠? 진기. 그 다음에 관인인데 팔 번 다음에 구 번으로 가야죠? 관인. 관인 다음에 태식인데 구 번 다음에 일 번, 십 번은 없으니까 일 번으로 가라 그랬죠? 여기가 태식. 일 번 다음에 어디로 가요? 이제 구 번 다음에 천록으로 가야 되죠? 일 번 다음에 이 번이 여기가 천록이 되는 거예요. 천록. 이 번 다음에 삼 번으로 가는데 천록 다음에 안선이니까 안선이 삼 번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안선 다음에 식신인데 삼 번 다음에 사 번에 식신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저, 어, 남편이 살고 있는 데가 원성동인데 원성동에서 불당동은 동쪽에서 서쪽이란 말이에요. 서쪽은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자기 있는 자리에서 서쪽이니까 합식방향으로 가는 거죠. 합식방향으로 가면 식구도 늘고 사업하는 사람은 종업원 늘고 돈도 늘고 그러면 남편한테는 가하다. 이사를 가도 좋다. 두 번째로는 여기서 흉성은 뭐예요? 흉성, 흉성은 안선이 흉하고 증파가 흉하고 오기가 흉하고 진기가 흉하고 태식이 흉하죠.
중궁에 안손이 들어가든지 정파가 들어가든지 오기가 들어가면 반드시 이사를 하는 게 좋단 얘기예요. 그런데 만약에 전세를 살고 있는데 이 년마다 당신 이사를 가려? 아니면 재계약을 하려? 주인이 그렇게 요구하는 경우가 있죠. 이 년을 살았는데 올해가 증파가 떨어진다 하면 이 사람은 이사를 해야 돼. 근데 천록이 떨어졌다? 굳이 이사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어요? 이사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는 거는 중궁에 뭐가 떨어지느냐. 정파가 떨어지나 오기가 떨어지면 흉하니까 내 자리에서 이동을 해라. 음, 그러면 고명숙 씨가 아유 선생님 이사하는 게 좋아요. 나이를 보니까 이사하는 게 좋아요. 답변해주고, 천록이랑 관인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연장해서 이 년 재계약해서 살 수 있으면 재계해서 사는 게 좋겠습니다 하고 답변을 해줘야 되겠죠. 음? 자, 이제 여자를 봅시다. 자, 여자는, 여자는 여명은 일세를, 일세를 본궁에서 시작이 돼요. 본궁에서 시작해서 당년 태세, 당년 태세에 해당하는, 해당하는 자신의 나이수만큼 세워서, 세워서, 세워나가서 떨어지는, 떨어지는 곳의 구성을, 떨어지는 곳에 아까 나, 나, 남명하고 똑같이 중궁에 넣고 구성을 중궁에 입시키고 구궁 정위도 상으로, 상으로 나머지 구성을, 구성을 포국한다. 구궁 정위도 상으로 간다는 거는 번호대로 낙서, 후천 낙서구궁의 괴궁수리라고 그래요. 괴궁수리대로 순행으로 간다는 얘기야. 역행을 시킨다 하는 거는 오 번에서 사 번으로 가고 사 번에서 삼 번으로 간다는 얘기고, 어, 순행한다는 건 삼 번에서 사 번, 사 번에서 오 번, 오 번에서 육 번 이렇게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여자가 지금 삼십오 세죠. 일 세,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여기 떨어져요. 여기가 십, 이십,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아시겠어요? 자, 다시. 여명은 일세를, 남자는 진궁에서 일세를 시작하는데 여명은 곤궁에서 일세를 시작을 해요. 곤궁에서 일세를 시작을 해서 구궁 정의도상으로 순행으로 포국을 하니까 일세, 같은 궁에 십 세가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럼 여기가 이십이 돼. 십이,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여기가 삼십이 돼요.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여명은 삼십오 세가 여기서 떨어져요. 태식방에서 떨어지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다 이제 바꿔봐요.
어, 태식에다 같이 넣어줘요?
응. 태식을 중국에다 넣고. 자, 태식이 어디에 그래서 여, 여기, 여기죠? 구 번 태식이죠? 그 구 번 다음에 일 번으로 가야 되는데 일 번은 오 번 써먹었으니까 육 번으로 가야죠. 그 여기가 천록이 되는 거예요. 천록. 그 다음에 이 번으로 가는데 이건 육 번이니까 칠 번으로 이 번 이동해야 되는 거죠. 안선이 열리 가고, 안선 다음에 식신은 칠 번 다음에 팔 번으로 가요. 식신. 식신 다음에 증파는 팔 번 다음에 구 번. 증파 다음에 오기는 십 번. 십 번 여기 없으니까 일, 이 넘어가야 돼요. 여기가 오기. 오기 다음에 합식은 일 번 다음에 이 번으로 가야 되고, 합식. 합식 다음에 진기는 이 번에서 삼 번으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관인방 삼 번에서 사 번. 이렇게 포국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자는 똑같이 원성동에서 불당동은 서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여자는 안선방이죠. 남자는 길하지만은 <coughs> 여자는 흉해요. 그러면 계약자가 누구냐? 여자로 계약을 하면 안 되겠죠. 남편명으로 계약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두 사람이 다 길하면 좋은데 두 사람이 길한 경우는 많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계약자가 여자 명의로 계약을 할 거냐, 남자 명의로 할 거냐? 남자 명의로 계약할 때 남자 명의가 이사방에 좋다면 해줘야 되는 거고, 여자 명의로 계약을 하는데 여자 명의 좋다면 여자 명의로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정리를 해요. 정리 궁금한 건 저.